기도하심으로 오늘의 아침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아침 주셔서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뜻을 깨닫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 오늘 하루를 살아갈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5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었다 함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그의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으니 이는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하였음이라. 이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의 태평을 주심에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네 자리에 오르게 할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당신은 명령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내게 하소서. 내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할 것이요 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의 삯을 당신에게 드리리이다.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하는 자가 없나이다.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솔로몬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사람을 보내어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거니와 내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에 대하여는 당신이 바라시는 대로 할지라. 내 종이 레바논에서 바다로 운반하겠고 내가 그것을 바다에서 뗏목으로 엮어 당신이 지정하는 곳으로 보내고 거기서 그것을 풀리니 당신은 받으시고 내 원을 이루어 나의 궁정을 위하여 음식물을 주소서 하고 솔로몬의 모든 원대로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을 주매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의 궁전의 음식물로 밀 2만 고르와 맑은 기름 20고르를 주고 해마다 그와 같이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아멘. 솔로몬 왕 시대에 이스라엘은 유례없는 번영과 평화를 누렸습니다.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나라를 다스리고자 했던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는 지혜와 더불어 부귀와 영화까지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된 왕과 그의 나라가 하나님께 어떻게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되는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온 나라와 솔로몬의 왕실에는 늘 먹을 것이 풍성하였고 군사력은 든든하였으며 국제 정세 또한 지극히 평화로웠습니다. 솔로몬의 지혜에 대한 소문은 주변국에 퍼져 수많은 주변 국가들의 사절들이 그를 방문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러한 배경 속에서 시작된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왕이 되었다는 소식이 두로 지역의 왕이었던 히람에게까지 전해졌습니다. 두로는 오늘날 레바논 지역에 있는 항구 도시로서 무역이 참으로 번성했던 도시였습니다. 두로 왕 히람은 오랫동안 다윗과 서로 사랑하며 좋은 관계를 맺어왔습니다. 그는 다윗 왕을 이어 그의 아들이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마음을 담은 축하사절을 솔로몬에게 보냈습니다. 이에 솔로몬 또한 답례로 감사의 사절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이 사절을 통해 두로 왕 히람에게 뜻밖의 부탁을 하였습니다. 그것은 성전을 건축할 목재를 부탁한 것이었습니다. 솔로몬은 히람에게 이와 같이 부탁하였습니다. 우리 이스라엘에는 숙원 사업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성전을 짓는 것입니다. 제 아버지 시대 때에는 주변 국가들과 끊임없이 전쟁을 했어야 했습니다. 그렇기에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 성전을 짓고 싶어도 이 전쟁에서 완전히 승리할 때까지 이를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다스리는 온 지역 사방에 안정과 평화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아무런 적대 세력도 없고 어려움을 겪을 일도 없어졌습니다.
그렇게 이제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 성전을 지으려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어서 내 왕위를 앉게 할 그 아들이 내 이름을 위해서 성전을 짓게 하셨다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왕께서 명령을 내려주셔서 성전 건축에 쓸 백향목을 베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날에도 레바논 국기를 보면 가운데에 큰 백향목 나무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만큼 이 레바논 지역의 상징이 백향목 나무인 것입니다. 레바논의 백향목 나무는 오늘날뿐 아니라 솔로몬 시대에도 최고의 나무로 평가를 받았습니다. 솔로몬은 이 가장 좋은 나무, 가장 귀한 나무로 성전을 짓고자 한 것입니다. 솔로몬은 두로왕 히람에게 이 나무를 부탁한 것입니다. 솔로몬은 자기의 종들을 레바논 지역에 파견해서 히람의 종들의 도움을 받아 더불어 나무를 벌목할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이를 도와줄 히람 왕의 종들의 품삯은 히람 왕이 원하는 대로 지불하겠다는 의사도 함께 전하였습니다. 아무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나무를 벌목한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레바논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하였습니다. 히람 왕은 이러한 솔로몬 왕의 뜻을 전하여 듣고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이 일은 매우 의미 있는 일뿐 아니라 두로의 번영과 평화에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히람 왕은 솔로몬 왕의 이야기를 전해 듣고 다윗에게도 이러한 훌륭한 아들 지혜의 왕을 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히람 왕은 곧바로 솔로몬에게 회신하였습니다. 솔로몬 왕의 뜻을 잘 전해 들었습니다. 이제 솔로몬 왕이 원하는 백향목 나무뿐 아니라 잣나무도 원하는 대로 드리겠습니다 하는 뜻을 전하였습니다. 히람 왕은 자신의 종들이 이 레바논에서 나무를 베어서 바다에까지 운반하여 뗏목을 만들어서 이스라엘 지역의 바다 앞에까지 보내면 솔로몬 왕의 종들이 그저 그것을 끌어올리기만 하면 될 것이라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나무값은 그저 왕실에서 쓸 먹거리로 제공해 주었으면 좋겠다는 뜻도 함께 전하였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 히람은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을 솔로몬 왕이 원하는 대로 모두 보내주었습니다. 이로써 성전을 지을 가장 중요한 재료인 나무가 모두 다 확보가 된 것입니다. 솔로몬은 히람에게 왕실에서 먹을 음식물로 해마다 밀 2.4톤과 기름 4,600리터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이처럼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셔서 히람과 솔로몬이 평화롭게 지내게 되었고 두 사람은 상호간 평화와 번영을 위한 조약도 체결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웃과 선하고 좋은 관계를 맺는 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일에 귀하게 사용되는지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선대 다윗 왕으로부터 내려져 온 두로 왕 히람과의 좋은 관계를 통해 성전 건축을 준비하셨습니다. 솔로몬 왕은 이를 통해 레바논의 가장 좋은 목재를 풍성하게 확보할 수 있었고 히람 왕은 풍부한 먹거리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통해 번영과 평화를 동시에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관계를 통해 하나님의 성전을 예배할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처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좋은 이웃과의 관계를 맺는 일과 동떨어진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솔로몬은 늘 성전을 지으라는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좋은 뜻은 구체적인 삶의 자리에서 이웃과의 좋은 관계를 통해 이루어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웃과 선한 관계를 맺고 그들과 더불어 함께 지낼 때 하나님께서는 그 귀한 좋은 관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해야 하고 동시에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를 모두 기억하고 오늘도 구체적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평화를 이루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동시에 주님의 일도 함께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이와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솔로몬과 히람의 관계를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을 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솔로몬에게는 귀한 꿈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다윗 왕 시대 때부터 갈망해왔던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꿈이었습니다. 솔로몬은 나라가 번영과 평화의 길로 들어서자 곧바로 이 꿈을 위해 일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꿈은 홀로 만들어갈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성전을 짓기 위한 재료도 기술도 사람도 모두 주변 국가들의 도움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위해 두로왕 히람을 예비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솔로몬과 히람 왕의 평화로운 관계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위해 우리의 관계와 만남을 사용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의 일을 위한 통로가 됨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를 기억하고 모든 순간 모든 만남이 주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모든 이웃에게 사랑을 전하고 평화를 이루어가게 하셔서 이를 통해 주님이 쓰시기 좋은 삶, 좋은 관계가 되도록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두로와 솔로몬의 좋은 관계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이웃과 맺는 이 좋은 관계들이 하나님의 귀한 일에 사용됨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내가 주님의 마음과 뜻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내가 만나는 모든 이웃들에게 사랑과 평화와 번영을 전하는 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를 통하여 우리가 주님의 뜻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 주님의 충만한 은혜를 나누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면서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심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